자, 그럼 동대륙 소환 패키지 어떤 맛인지 맛 한번 볼까요? 맛있으면 풀로 다 구매합시다. 오늘이든 내일이든. 그냥 혼자 그냥 썰자 하거든요. 조심스럽게 그냥 혼자. 자, 첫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와, 바로 클릭하자마자 첫 번째 영웅. 심지어 중복이네요, 중복. 장판이 나와야 되는데 중복. 이렇게 뽑기 할 때 한 번 이렇게 뭔가 브레이크가 걸리냐? 연마 배우는 아, 효과가 보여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사십 장 해가지고 영웅 한 마리 나왔네요, 한 마리. 씁쓸하긴 한데 한 마리. 음, 뭐야, 보급 세 마리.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연산 친구가 이제 전설 그로아보다는 무조건 영웅 장판이 좀 깔렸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는 장판에 그렇게 막 큰 관심 없고 무조건 전설이었는데 요즘은 또 벌써 몇백 지르다 보니까는 장판의 그 중요성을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그렇지, 요런 식으로 두 번째 영웅 좋아요. 자, 희귀 명중호 피감 십에 운 다 썼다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벌써 운 다 쓰면 어떡해. 이제 시작인데. 어? 그렇지. 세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세 번째 영웅 좋아요. 직업에서 안 나왔던 거 그로아에서 가져가네요. 그로아에서 그래도 조금 이렇게 나와주네요. 다행히도. 와, 명중이의 방칠. 그래도 방칠 어떻게 가져가셨네. 결국에는. 다른 분들도 엄청 뽑는데 씨, 나도 좀 엄청 뽑아야 될 거 아니야. 과금하려고 했더니 아, 와이프분께서 잠가놨어요. 아하. 과금 통제를 과금 조금만 이렇게 하시면 좋을 텐데. 자, 이번엔 찬란한. 찬란한에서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번에는 탈 것 먼저 가는데 와, 첫 스타트부터 세 마리 좋다. 오늘이야말로 한번 빛 좀, 빛 좀 보나? 오늘이야말로 빛을, 아, 배웠습니까? 아, 바뀌었어요. 그럼 나는 그래도 나는 신축이 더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아니면 조만간 연마도 한 번 더 배우던가. 와, 희귀밖에 안 나오네. 희귀밖에 안 나와. 또 희귀야. 불빛은 잘 들어오는 건 좋은데, 아, 또 희귀야.
영웅 한 마리. 어, 좋다. 결국 네 번째 자연산 영웅 좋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점검 끝나고 바뀌는군요. 아, 어허, 그럼 그 전까지 하라는 소린데, 구매하라는. 아이고야, 희귀. 아이고야, 또 희귀. 자, 영웅. 오케이. 영웅 중복. 아, 다섯 번째 영웅. 맞나? 여섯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그치. 패키지를 질르더라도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은 이게 얼마나 그 지를 때도 기분 좋고, 지르는 사람도 기분 좋고, 상대방도 기분 좋고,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이거. 자, 희귀가 나와도 좋으니까는 장판이 나와줘야 됩니다. 온리 장판. <laughs> 그니까 사십사 장. 자, 이번에 합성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은 합성도 이번에는 탈것 먼저 갑시다. 어, 탈것 먼저 갑시다. 다음에 오늘 전탈도전 가겠는데요, 오늘. 어, 전탈도전 가겠어, 이러다가. 중복 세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더블샷, 트리플. 아, 여섯 번에 두 장이 나와줘야 되는데, 두 장. 두 장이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줄까? 자, 여섯 번째 영웅이 꽝이고, 아, 여섯 번째 영웅 꽝이야. 자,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이제 시작이죠. 자, 이제 시작인데 불길합니다. 신의 축복 그 스킬 부여에서 운빨이 진짜 다 떨어진 게 아닌가. 와, 진짜 이건 아니지 않나. 아니, 어떻게 된 게 여섯 개를 넣었는데 싹 다 실패하냐. 어? 요거는 리스 한번 때립시다. 방법이 없네요. 네, 또 방송 열심히 하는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이번이야말로 또 리스 한번 때렸기 때문에, 그렇지. 리스를 때리는 이유가 있죠. 리스를 때리자마자 또 나와주네요, 다행히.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장판이네. 야, 여기서 또 한 마리 또 추가적으로 가져갑니다. 자, 요걸로 이제 세 마리에서 전탈 도전 확정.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현재 일곱 마리네. 일곱 마리. 좋다, 좋아.
일곱 마리 좋다잉. 세 마리 더 채워가지고 영웅 열 마리 채우자. 자, 트리플 한 마리, 더블 샷 한 마리, 그렇지, 네 마리, 세 마리, 총 여섯 번 도전이 가능하다. 여섯 번 도전. 아, 여기서 몇 마리 나올까? 전설그라도 도전할 수 있게끔 나와줬으면 좋은데 일단 한 마리 좋습니다. 와, 여덟 번째 영웅 좋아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홉 번째 영웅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아홉 번째 영웅. 아, 기분 좋다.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열 번째다, 열 번째. 어? 빨파, 빨파. 아, 마지막 하나. 쓰리, 투, 원. 갑니다. 그렇지. 열 번째 영웅 해가지고. 와, 좋다, 좋다. 열 번째 영웅. 깔끔하네요. 깔끔해. 어? 여기서 나오면 이제 열한 번째 영웅인데 꽝이고요. 전설그로아 도전도 갑니다. 전설그로아 도전 확정. 이제는 직업이 문제인데, 어, 직업은 어떻게 되려나? 직업도 전설 도전을 갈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가 중요한데, 아니, 탈것 합성으로도 좀 장판이 깔려야 되는데 장판이 안, 안 깔리네. 와, 장판 깔아야 되는데 씨, 장판이 왜 이렇게 안 깔리냐? 나 장판 이십 퍼센트 남았는데. 여섯 번 한 번에 가자. 아, 공지 떴다고요? 좋습니다. 그런 멘트 좋아요. 그렇지. 열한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열한 번째 영웅. 자, 열두 번째가 아니구나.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열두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아, 열두 번째. 자, 이번에 나오면 열세 번째. 설마, 설마? 자, 마지막. 오케이. 요렇게 해가지고 장판이구나. 요게 찐막이네요. 오케이. 요렇게 해가지고 찐막 해가지고 열세 번째 전설 도전은 안 되네. 일단 장판 너무 좋다. 와, 방어력 이 올라갔다. 컬렉션 미쳤네. 방어력, 방어력 오 올라갔네. 근공삼에 방어력 오, 체력 이. 이런 것도 닉네임도 보이게 해줘야지. 이런 것도 닉네임 싹 한번 보이게 해줘야.
마법 공격력이 기분이 좋아집니다. 패키지 두 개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성공적이죠. 성공적. 자, 우리 또 뭐 컨텐츠 맡기실 분 있으시면은 왼쪽 중앙에 보이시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기절적중, 체력 백, 마방, 명중 이, 마법 명중, 마법 명중 삼. 아니 무슨 마법 명중만 더럽게 올라갔네. 법사 캐릭인 줄. 레드닷은 없애주고요. 요것도 은백의 그로아가 방어력 올라가지 않나? 원거리 명중 올라가. 치명타 삼 퍼센트. 아, 방어력이 안 올라가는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설 이트 도전 깔끔하게 가볼까요? 아, 여기서 중요하다. 리스를 하고 갈 것이냐, 바로 그냥 깔끔하게 갈 것이냐. 그로아를 먼저 가는 게 낫겠지? 그로아, 아, 나와줄까? 목표는 디그란. 피해 감속률 무시 십오 퍼센트인가? 그거 좋다 그래가지고. 근데 뭐라도 솔직히 나와주면 감사합니다인데. 성광률 십삼 퍼센트. 성광률 십삼 퍼센트. 갑니다. 어, 제발. 제발, 과연? 쓰리, 원. 전설업! 어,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야. 까비, 까비. 아. 어, 장판이어서 좋긴 한데. 장판, 그래, 장판 좋다. 근거리 명중 이, 명중이, 원명이, 와, 거의 명중 친구들이네. 장판 좋아요. 이렇게 또 야무진 장판은 너무 좋죠. 명중 또 중요하기 때문에. 다, 자, 다음은 탈 것입니다. 탈 거, 제발. 전설만큼 이득이라고요? 좋습니다. 그런 긍정적인 멘트 좋거든요. 아, 제발. 쓰리, 투, 원. 갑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전설. 전설, 전설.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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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전설. 그렇지. 전설 가져갑니다. 나이스. 전설 한 마리 더 추가. 야, 폭풍정령 비다즈. 다즈다즈 비다즈. 야, 지렸다 지렸어. 그로아 제물로 전설 한 마리 딱 하나 밑장 빼기 가져가기 성공이네요. 성공이야. 와, 쌌다 쌌다. 어, 또 쌌다. 야, 좋다. 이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누가 비다즈 비다즈 그랬냐? 진짜 비다즈 나왔네. 말이 씨가 됐네. 그러니까 롬에서 전설 안 나오는 거 역시 아키에이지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예, 아키에이지만한 게임이 없어요.
무조건 확정이지 이거. 야, 돌풍 피해 삼, 방어력 삼에 피브이피 방어력 삼에다가 최대 생명력 육백 지렸다. 탑승 모션도 바뀌어? 그게 무슨 말이야?